오늘 말씀은 이 변화산에서 변모하신 예수님에 대한 생생한 기록입니다. 십자가를 눈앞에 두시고 우리 주님께서 높은 산 변화산에 올라가셨습니다. 제자들이 보는 눈앞에서 우리 주님께서 변모하셨어요. 베드로, 야고보, 요한, 그 앞에서 우리 주님이 변모하셨습니다. 변모하신 예수님의 얼굴은 어떤 얼굴인가요? 해같이 빛나는 얼굴입니다. 우리 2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 앞에서 변형되셨습니다. 그래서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났답니다. 출애굽기 34장의 이 말씀을 보면은 모세의 얼굴이 등장을 합니다. 모세의 얼굴도 광채가 나는 얼굴이었어요. 모세가 이 시내산에서 40일의 시간을 하나님과 함께 보냈습니다. 40일의 시간을 보내고 하산한 모세의 얼굴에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광채가 났습니다. 그 밝기가 얼마나 밝았던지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두렵게 만들었어요. 모세의 얼굴에는 이 광채는 어떻게 해서 생긴 광채입니까? 생명의 빛 되시고 영광의 빛 되신 창조주 하나님 앞에 머물러 있음으로 말미암아 그 얼굴에 밴 광채입니다. 이 반사된 영광이에요. 태양빛에 이 반사된 보름달이 환하게 빛나지 않습니까? 그러한 광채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본문의 말씀에 등장한 예수님은 완전히 다른 광채예요. 예수님의 내면에 감춰져 있었던 하나님의 영광이 예수님의 몸 육체를 뚫고 나온 본질적인 빛입니다. 이 모세가 이 빛을 반사하는 달이라면 예수님은 빛 자체 되신 태양입니다. 예수님은 빛의 근원 되신 하나님의 본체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주님을 통하여서 더 얼굴이 밝아지고 더 아름다워지는 은혜를 받고 누리는 우리 모두 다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얼굴은 영광의 얼굴입니다. 예수님께서 다른 곳이 아니라 이 변화산에서 변모하신 그 얼굴을 제자들에게 보여주셨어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 이곳에서 예수님은 변모하신 은혜를 흘려보냈습니까? 십자가의 고난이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 제자들 앞에서 승리와 영광의 얼굴을 미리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1절 말씀은 엿새 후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6일 전에 어떤 일들이 있었겠습니까? 16장의 말씀 보면 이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서 정말로 놀라운 은혜 역사들이 일어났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었어요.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예수님의 이 질문에 베드로가 예수님 마음을 흡족하게 하는 답변을 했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베드로의 대답을 듣고 우리 주님께서 얼마나 좋으셨던지 그날 베드로의 이름을 바꿔버리잖아요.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예수님께서 이 베드로의 이름을 시몬에서 이 베드로라고 이름을 바꿔주셨습니다. 정말로 좋으셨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가 반드시 마음에 기억해야 될 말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 그리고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을 통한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과 부활에 대한 이 말씀을 듣고 베드로가 반응을 합니다. 어떻게 반응을 했습니까? 그 16장의 말씀을 보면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목전에 두시고 두려움 가운데 있는 이 제자들 앞에서 변모하셨습니다. 변모하신 예수님의 얼굴은 고난길 위에 미리 보여주신 부활의 얼굴, 영광의 얼굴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변모하신 예수님을 만난다면 우리 또한 인생의 길을 걸어가면서 고난의 여정을 뚫고 지나갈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때 우리는 우리의 인생에 미리 보기를 해야만 합니다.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미리 보여주셨어요. 시간이 조금만 더 지나고 나면 십자가의 고난과 또 십자가의 죽음과 또 부활의 여정을 지나가야만 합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보지 못하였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 주님은 이 변모산에서 미리 보여주셨습니다. 예수 십자가의 부활의 얼굴이 어떤 얼굴인지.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인생 여정을 걸어갈 때 고난의 기나긴 길을 걸어갈 때에 내 인생 여정에서 이 고난의 터널이 언제쯤이면 끝이 날까? 그 삶의 자리에서 인생 미리 보기를 하셔야만 합니다. 무엇을 미리 봐야 될까요? 로마서 8장 18절의 말씀에 생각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비록 내 삶의 자리가 고난으로 인하여 힘들고 어렵지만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 고난이 다 끝나고 날 때에 영광스러운 내 삶에 미리 보기를 하는 겁니다. 그 하나님께서 그런 미리 보게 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실 때에 걸어가는 인생길들마다 더욱더 복되고 존귀한 삶들이 다 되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얼굴은 사랑의 얼굴이고 기쁨의 얼굴이었습니다. 구름 속에서 들려온 이 하늘의 음성과 일치된 얼굴이었습니다. 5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말할 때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는지라.
아멘.
아멘.
변모하신 예수님의 얼굴은 생명의 주인 되시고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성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얼굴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신 얼굴이었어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예배 전에 나오신 성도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지금 내가 소유하고 있는 이 얼굴, 이 얼굴을 바라보고 성부 하나님께서 내 얼굴을 바라보시고 기뻐하시는구나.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얼굴이 이 얼굴이구나. 그 고백이 성도님들의 인생의 가장 존귀한 고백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 얼굴은 성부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얼굴이었습니다. 주님께서 그 삶의 자리까지 걸어오셨어요. 그 걸음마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걸어가고 있는 인생 여정이 과연 생명의 주이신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기뻐하는 얼굴이 될까 소망합니다. 이제 이후로 걸어갈 그 인생길들이 보좌 우편에 계신 예수님께서, 생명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는 그 얼굴들 다 될 줄로 믿습니다. 무엇이 중요할까요? 우리의 겉모습의 화려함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는 모습, 그 얼굴이 중요한 거예요. 순종할 때 가장 아름답고 눈부신 얼굴을 소유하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에 등장하는 베드로와 요한은 변모하신 예수님을 목격하고 평생 기억하였어요. 베드로는 이날의 경험을 평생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베드로 인생에서 가장 잊을 수 없는 순간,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경이로운 순간, 그 순간이 언제였을까요? 변화산에서 변모하신 예수님을 만난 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인생 끝자락에서 노년의 삶을 살아갈 때에 베드로 후서 1장 16절에서 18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본문의 말씀을 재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교모히 만든 이야기를 따른 것이 아니요. 성경의 이야기, 복음서의 이야기, 베드로의 편지, 바울 사도의 편지가 그냥 교묘하게 만든 그런 세상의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 자라, 눈으로 목격했다라는 거예요. 이 소리는 하늘 소리입니다. 이 소리는 우리가 그와 함께 거룩한 산에 있을 때에 하늘로부터 난 것을 들은 것이라. 변화산에 함께 올라간 사도 요한도 그날의 경험을 잊을 수가 없었어요. 요한복음 1장 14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사랑의 사도 요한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아멘.
말씀이 육신이 되었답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다라는 것, 예수님의 신부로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것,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 이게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몰라요. 세상은 절대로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생명의 능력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예수님의 변모하신 그 얼굴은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얼굴이었습니다. 그렇게 사랑의 사도 요한이 고백하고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광의 성도 여러분, 인간은 어떤 존재입니까? 인간은 기억하는 존재예요. 여기서부터 우리의 두려움과 떨림이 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변화산에서 변모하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후대들에게 증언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영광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존귀하게 여기시는 메시아입니다. 그들의 인생이 끝나는 그날까지 증언하고 고백하고 간증하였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는 오늘 예배자리에 나와 있는 저와 여러분의 얼굴을 기억하고 그 삶의 모습을 기억합니다. 오늘 우리들의 얼굴은 어떤 얼굴로 기억이 될까요? 여러분의 얼굴이 예수님의 얼굴로 기억되어지고, 여러분의 삶의 모습이 예수님의 삶의 모습으로 기억되어지고, 여러분의 얼굴이 하나님의 얼굴로 기억됨으로 후대들의 간증거리가 되어지는 복된 사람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처럼 빛난 얼굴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청종해야만 합니다. 제자들이 심히 두려워 엎드려 있을 때에 하늘 소리, 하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성부 하나님께서 제자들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계십니까? 그 시선에 모세나 엘리야 또는 신비한 현상을 눈에 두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 눈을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서 집중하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에 집중하라라고 성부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과연 그렇다면 오늘 이 시대를 감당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 말씀에 집중하고 있을까요? 성부 하나님의 말씀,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성도의 삶은 어떤 삶일까요? 어떠한 영적 체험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황홀경에 심취하는 것도 아니에요. 영적 체험을 하고 감정적으로 흥분하는 것도 아닙니다. 한번 상상 좀 해보세요. 그 변화산에 올라가 있었던 베드로, 야고보, 요한 어떤 마음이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성도의 삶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나의 얼굴이 예수님의 얼굴이 되어지고 빛나는 얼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실까요? 어떤 소리를 듣고 계실까요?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상의 많은 소리를 듣게 됩니다. 또 우리 속에서도 들려오는 많은 불안한 소리들이 있어요.
우리는 어떤 소리에 우리의 귀를 기울여야 되겠습니까? 세상 소리를 듣고 그 소리를 따라간다면 언젠가는 고통 가운데 후회하는 삶의 자리에 놓이게 됩니다. 또한 내 속에서 들려오는 많은 불안한 소리, 이런 소리 저런 소리에 귀를 기울인다면 그 삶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삶에서 점점 멀어지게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에 우리의 귀를 기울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안에 내주하십니다. 이 사실을 믿으실까요? 우리 믿음으로 요한계시록 3장 20절의 말씀과 에베소서 3장 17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광의 성도 여러분, 귀를 여세요. 여러분의 영적인 귀를 열어서 여러분 안에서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할 때에 그 얼굴이 가장 빛나는 존귀한 얼굴들 다 될 줄로 믿습니다. 신앙생활은 무엇입니까? 신앙생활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 중심으로 살아가는 생활입니다. 예수님 말씀을 듣고 예수님 중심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놀라운 믿음의 고백을 하게 됩니다. 8절 말씀 보니까 제자들이 눈을 들고 보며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더라. 바른 신앙생활은 무엇일까요? 오직 예수님만 보여야만 합니다. 예수님과 나 사이에, 예수님과 우리 사이에 가로막고 있는 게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모세와 엘리야가 아무리 위대하다 하더라도 예수님과 우리 사이에 가림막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오직 예수님 외에 그 어떠한 것도 보이지 않는 믿음의 여정을 걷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다 연약하여서 때로는 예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많은 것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모세는 율법을 대표하고 엘리야는 선지자들의 대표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우리 마음 안에 있는 이 정죄감들, 죄책감들, 이러한 것들이 가득하면 예수님과 나 사이를 가로막아요. 또 우리가 영성생활하다 보면은 정말로 놀라운 경험들을 하게 됩니다. 신비의 경험들을 하게 돼요. 그러한 것들에 매여 있으면 예수님과 나 사이에 가름막들이 생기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를 기점으로 해서 예수님과 나 사이에 가로막고 있는 그 어떠한 것들이 있다 하더라도 걷어내고 오직 예수님만을 바라보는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 다 될 줄로 믿습니다. 인간의 얼굴은 다양하게 변합니다. 어떻게 변화될까요?
그 최후의 만찬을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릴 때의 일이라고 합니다. 이 다빈치가 예수님의 얼굴을 그리고 싶었어요. 가장 먼저 예수님의 얼굴을 그리고 싶어가지고 그 예수님의 얼굴을 찾기 위해서, 모델을 찾기 위해서 온 로마를 다 뒤졌답니다. 이곳 저곳을 다니면서 누구의 얼굴 가운데 예수님의 얼굴이 있을까? 마침내 성가대에서 천사처럼 맑고 고결한 얼굴을 가진 한 청년을 만나게 되었답니다. 피에트로. 그 얼굴을 보고 아, 저희 얼굴이 예수님 얼굴이구나. 그 모델링을 해서 최후의 만찬 예수님 얼굴을 그렸답니다. 또 수년이 지나고 나서 이제 마지막으로 가룟 유다의 얼굴을 그려야 되는데 가룟 유다의 모델을 또 찾아 나섰다고 해요. 로마의 뒷골목 지하 감옥에서 그 죄수들 가운데 한 사람의 얼굴이 유다의 얼굴이겠구나. 가장 탐욕스럽고 사악해 보이는 사람의 얼굴, 한 남자를 찾았답니다. 야, 이 사람의 얼굴이 이제 유다의 얼굴이겠구나. 그 얼굴을 바라보면서 이제 그림을 그리는데 그 남자가 흐느끼 울면서 이런 고백을 했답니다. 화가님, 제가 바로 몇 년 전 당신이 예수님의 모델로 그렸던 그 청년 피에트로입니다. 아니, 몇 년 전에는 정말로 예수님의 얼굴이었던 그 청년의 얼굴이 세월 가운데 흐르는 세상 가운데 어떻게 어떤 삶을 살았기에 이 가룟 유다의 얼굴로 전락했을까요? 하나님의 형상을 담았던 빛나는 얼굴이라 하더라도 그 마음속에 죄와 탐욕이 가득하면 삽시간에 유다의 얼굴로 변하는 것입니다. 16장의 말씀을 보니까 베드로가 예수님의 앞길을 막아섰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예수님의 눈에 베드로의 얼굴은 어떤 얼굴로 보였을까요? 이것이 우리의 두려움이지 않을까요? 예수님의 말씀을 그 마음 가운데 품고 오직 예수님을 따라갈 때에 유다의 얼굴로 추락하는 삶이 아니라 예수님을 쏙 빼닮은 존귀한 얼굴, 생명력 넘치는 얼굴, 해처럼 빛나는 얼굴들 다 되실 줄로 믿습니다. 과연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의 얼굴이 예수님의 얼굴이라면 우리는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해같이 빛나는 예수님의 얼굴을 가지고 우리는 산 아래로 내려가야만 합니다. 우리 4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아멘.
아멘.
베드로가 황홀경을 경험하였습니다. 얼마나 좋았으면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예수님 여기가 너무 좋습니다. 산 내려가지 마시고 여기에다가 초막 셋을 짓고 우리 영원토록 삽시다. 안주하려고 하였습니다.
베드로는 깊은 영적 체험 가운데 주저앉고 싶었어요. 베드로의 이런 모습이 어쩌면 우리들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삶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받은 은혜가 있다면, 그 은혜를 받고 누렸으면 산 아래로 내려가야만 합니다. 그래서 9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에 예수님은 변화산에 머물러 계시지 않으셨어요. 산 아래로 내려오셨습니다. 왜 예수님은 산 아래로 내려가셨을까요? 산 아래에 고통 가운데 있는 영혼들이 있기 때문이에요. 귀신 들린 아들을 바라보고 절규하는 아버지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산 아래로 내려가서 고통 가운데 있는 그 영혼들을 돌보셨습니다. 그들의 삶과 함께 하셨어요. 그들의 문제와 함께 하셨습니다. 은혜 가득한 얼굴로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받은 은혜가 있다면, 내 얼굴이 예수님 얼굴처럼 빛이 난다면 그 얼굴을 가지고 이제는 우리는 세상 속으로 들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가정으로 들어가고 일터로 들어가고 관계 속으로 들어가고 세상 한복판에 들어가서 예수님의 생명력을 흘러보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영광을 경험한 성도는 세상을 바꾸어갑니다. 안주하는 삶이 아니에요. 은혜의 자리에 주저앉아 있는 삶이 아닙니다. 영적 공동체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만났으면, 받은 은혜가 있다면 이제는 우리는 산을 내려가야만 합니다. 내려가서 가정 속으로, 관계 속으로, 일터 속으로 들어가서 더 놀라운 생명구원의 역사를 일구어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영국의 노예 제도를 폐지하였던 윌리엄 윌버포스가 그러한 삶을 살아냈습니다. 청년 시절 야망이 있었어요. 정치적 야망으로 가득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윌리엄 윌버포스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영광을 깊이 체험하였다고 해요. 인생의 목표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주변에 있는 친구들은 윌리엄 윌버포스가 수도원을 들어가거나 정계를 떠날 것이라고 생각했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그 얼굴이 달라진 그 어느 날 윌리엄 윌버포스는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앞에 두 가지 큰 사명을 주셨습니다. 어떤 사명을 주셨을까요? 하나는 노예 무역을 금지하는 것이고 하나는 영국의 관습을 개혁하는 것입니다. 윌리엄 윌버포스는 세상 정치라는 산 아래의 치열한 전쟁터로 뛰어들어갔습니다. 그 인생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어떠한 일들을 이뤄냈겠습니다. 저는 성광의 후대들의 얼굴이 이러한 얼굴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을 감당하고 세상을 바꿔가는 얼굴, 받은 은혜가 있다면 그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얼굴. 1807년 윌리엄 윌버포스의 얼굴을 통하여서 영국의 노예무역 폐지법이 통과되었다고 합니다.
1833년 노예 폐지법이 제정되었고 대영제국 전역에서 노예 제도가 폐지되었다고 합니다. 세상을 누가 바꿀까요? 누가 세상을 개혁할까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성도들이 세상을 뒤집어내고 세상을 변혁시킬 줄로 믿습니다. 변화산에서 예수님의 이 광채를 경험한 제자들은 두려움 가운데 떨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그 빛을 가슴에 품고 세상을 비추는 생명의 빛이 되었어요. 진정한 영적 체험은 우리를 현실 도피로 이끌지 않습니다. 정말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내 마음 가운데 그 은혜가 흐르고 있다면, 그 생명의 빛이 비추고 있다면, 이제는 그 은혜를 가지고 그 생명의 빛을 가지고 가장 어두운 현실 속으로 뛰어들어가 가지고 그 삶을 바꾸어가는 축복의 통로들로 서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광의 성도 여러분, 받은 은혜가 있으실까요? 그것 가지고 무엇을 하고 계실까요? 그 얼굴이 예수님 얼굴 되어지고 그 얼굴 가운데 생명력이 흐르고 있다면 그 은혜를 가지고 어두운 세상 속으로 들어가시기를 바랍니다. 내려가야만 합니다. 산 아래로 내려가야만 합니다. 내려가서 예수님의 사랑을, 예수님의 소망을, 예수님의 생명을 비출 때에 여러분의 얼굴이 생명의 얼굴이 되어지고 여러분의 얼굴을 통하여서 어둠의 권세가 물러가는 역사함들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얼굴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사랑이, 여러분의 입술의 말 한마디를 통하여서 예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품을 통하여서 성령의 생명력이 흘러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